예, 오늘 요한이서 1장 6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의 행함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합니다. 옆 사람과 앞 사람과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인사하실 때 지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십니까? 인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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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하셨죠? 여러분 어떻게 까치까치 설날도 그리고 우리의 설날도 다 지났는데 어떻게 복 많이 받고 계십니까?
아멘.
이쪽 동네는 받는데 이쪽 동네는 못 받고 계시네요. 조금 이쪽 동네가 좀 감이 좀 늦게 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튼 복을 많이 받은 모습들이 보입니다. 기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만히 보면 신정, 구정 이렇게 두 번의 새해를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때로는 번거롭기도 하지만 또 좋은 것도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다시 한번 그 새해라는 그 모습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이렇게 추스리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달달이 그냥 새해로 한 번씩 해볼까요?
네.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새해를 두 번 맞는 것도 좋지 않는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이 있죠. 이렇게 설날 같은 날도 우리 명절로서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 개인적인 삶의 모습, 특별히 유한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로서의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유한한 삶을 살아요. 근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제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뭡니까? 우리에게 남아있는 삶은 굉장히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짧게 느껴지는 것이 보편적인 개념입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딱 정해진 건 아니죠. 그렇죠? 그렇다고 나이 많은 사람이 먼저 가라는 법은 절대 없습니다. 나는 아직 멀었어 라고 안심하고 있어도 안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죠. 아무튼 길거나 짧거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이 땅에서 유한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 그것은 다름이 아니죠. 곧 오늘이라고 하는, 그렇죠? 오늘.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오늘이라는 시간만큼 우리에게 실질적인 삶의 모습은 없거든요.
어제는 뭡니까? 이미 지나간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잘했어도 뭐예요? 어제 일로 끝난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못했어도 뭡니까? 어제 일로 끝난 거예요. 내일은 어때요? 올지 안 올지 가봐야 아는 거예요. 곧 오늘이라고 하는 삶만큼 우리 유한한 인생을 삶은 사람 가운데 가장 확실한 것은 없다는 것이죠. 또한 이것은 내가 살아가는 삶의 행위 자체가 되기 때문에 소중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 두 주를 통해서 나의 기쁨은 무엇인가? 그리고 또 뭐예요? 나의 부탁은 무엇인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죠? 각각 4절 말씀으로는 나의 기쁨은 무엇일까? 그리고 5절 말씀을 통해서 나의 부탁은 무엇일까? 이 사도 요한의 이 기쁨과 부탁에 비교해가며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봤는데, 오늘은 6절에 있는 말씀, 그것을 가지고 나의 행함은 과연 무엇인가? 곧 사도 요한이 행하였던 바의 모습들을 우리가 좀 비교해보며 우리의 행함에 대해서도 좀 짚고 넘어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행하다라는 말은 사전적 의미로서는 이거예요. 어떤 일을 실제로 해나가다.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실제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행하다라는 동사의 모습입니다. 인생에서 내가 무엇을 행하느냐, 매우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자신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매우 놀라운 데서 발견하게 되어져요. 그것이 뭡니까? 나의 행위는 다 뭐예요? 기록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어디에? 나의 책에. 내가 행하는 한날 한날의 모든 삶의 행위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낱낱이 사실 그대로 다 기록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록된 대로 또 종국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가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곧 나의 행위대로 심판받는 것이 오늘이라고 하는 삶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운전하고 다니시죠? 운전할 때에 그 차 안에 그 블랙박스가 달려있으면 보험료가 싸지는 것 아세요?
보험료가 블랙박스가 있는 차량하고 없는 차량하고 보험료 차이가 약간 나요. 블랙박스가 달려있는 차량이 보험료가 낮아져요. 그 이유는 뭐예요? 운전자가 운전하고 내가 운전하고 있는 그 모든 상황을 다 뭐예요? 블랙박스에 기록이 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사고가 일어났다라고 한다면 그 블랙박스가 없으면 그 모든 상황을 다 따져야 되잖아요. 그리고 보험회사 측에서도 그 모든 상황을 많은 인력을 동원해서 그것을 다 따져야 하고, 또한 우리 운전자가 사실은 잘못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판결은 잘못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블랙박스가 있으면 어때요? 사실 그대로의 상황이 다 저장되어져 있기 때문에 시시비비를 가릴 일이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그 비디오 카메라가 나왔을 때 참 신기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laughs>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데, 제가 전도사로 월급을 10만 원 받을 때, 10만 원 받을 때, 얼마? 10만 원 받을 때 제가 이 무비 카메라를 중고를 갖다가 하나 사왔어요. 얼마에 사왔게요? 중고 얼마에 사왔게요? 30만 원. 30만 원. 그러니까 제 아내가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죠. 나 쫓겨날 뻔했어. 그걸 산 이유는 딱 한 가지야. 뭐예요? 그렇죠. 우리 산이강이 찍어주려고. 우리 애들 찍어주려고. 근데 내가 잘한 것 중에 잘한 게 몇 가지 안 되는데 <laughs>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바가지를 다 뭐 하여튼 엄청 긁혀가면서까지도 내가 잘했다 싶은 것이 그거. 그래서 아이들의 어렸을 때의 그 모습들이 남아지. 요즘이야 뭐 이거 무비 카메라 누가 삽니까? 안 사죠. 왜? 핸드폰 얼마나 좋아요. 간단 더 얼마든지 다니면서 찍잖아요. 그렇듯이 그걸 보면서 생각을 했어요. 야, 이렇게 사람이 만든 기계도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그대로 다 기록에 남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하고 사는 그 모든 것들을 기록에 남기지 아니하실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던 생각이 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행위 모든 것들이 다 기록에 남을까요, 안 남을까요?
남아요.
남는다. 남는다.
그래서 이 행위의 중요성이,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에 보면은 너희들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가르쳐 주신 많은 분량에 차지하는 것이 뭐냐 하면 우리 행위에 대한 모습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예요. 이것은 뭡니까? 철저하게 우리의 모든 행위가 기록되고 있음을 다 전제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행위가 어때야 하는지 날마다 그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행위를 점검해 나갈 것에 대하여서 가르치시며 그것을 기도하라 하셨던 거죠. 인간이 행하는 모든 것은 가만히 보면 다 뭡니까? 자신을 위한 행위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인간이 행하는 모든 것이 다 뭐예요? 악한 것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타락한 인간이 행하는 것들은 뭐예요? 모든 것이 다 뭐예요? 죄악이라는 사실이죠. 우리 행위가 다 기록으로 남는데 매우 중요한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행하는 모든 것들이 자신을 위하는 행위며 그 모든 것들이 다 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시편 14편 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의 얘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라고 얘기합니다. 동일하게 시편 53편 1절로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의 얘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인간의 그 죄성으로 드러나는 모든 행위들은 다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저희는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인간이 행하는 모든 것이 다 악이라는 겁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겁니다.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인간을 향하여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거예요. 무엇으로? 우리의 행위의 기준으로. 다 치우쳐서 악을 행하는 인생들에게 그 악이 무엇인지 그 구별할 수 있는 그 기준을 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신 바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인생의 바른 길을 제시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이신 것이죠. 곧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율법을 완성하셨죠. 곧 인간에게 완전한 구원의 길, 우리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움 없는 모습의 행위로 낱낱이 기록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20절 말씀 보면 여러분 다 외우신 거죠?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 천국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의 그 기준을 여러분 우리의 행위에 대고 우리의 행위의 중요성이 얼마나 강조해 주셨는지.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보다 우리의 의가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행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쓰는 요한계시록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1절로 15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또 내가 큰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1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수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대로 행위를 따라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 보면 두 가지 책이 등장해. 그렇죠? 계시록 2장 12장 20장 12절에 보면 두 가지 책이 등장해요. 어떤 책 어떤 책이에요? 봐요. 책들이 펴 있고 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또 하나는 뭐예요? 다른 책이 펴져 있으니. 그러니까 책들이 펴 있는데 요 책이 하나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 있는 거야.
근데 그 하나, 그것은 뭐예요? 또 다른 책이 펴 있다라고 하는 곧 그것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생명책이라고 얘기해요. 이것은 어린 양, 곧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씻은 바 된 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책이죠. 그래서 이 책에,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자는 다 뭐예요? 지옥에 던지는 겁니다. 근데 또 하나의 책이 있어요. 책들이 펴 있고 이 책들이 펴 있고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앞에 자기 행위대로 기록된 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각자의 책들이 다 있는 거예요. 생명책에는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지만 우리 각자의 이름이 적혀있는 우리의 책이 있다는 겁니다. 그 책에는 뭐가 있다고요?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라고 얘기해요. 각 사람이 자기 행위에 따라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라고 얘기해요. 곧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기록되어져 있는 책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본문을 통해서 나의 행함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 말씀 우리가 읽었지만 다 같이 한번 또 읽어봅니다. 시작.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쫓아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예. 이 사도 요한에게 있어서 나의 기쁨도 뭐였다라고 말했어요? 모두가 계명을 행하는 것, 곧 사랑하는 것이 기쁨이었던 걸 얘기했죠. 그 다음에 그의 부탁도 뭐였습니까? 나의 부탁도 뭐였다고요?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하고 있는 나의 행함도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계명을 쫓아 행하는 것 곧 뭐예요? 사랑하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곧 뭐예요? 내 행위도 사랑하는 것.
아멘.
그것이 나의 행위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용화 목사님 아시죠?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말씀도 전해주셨고 또 작년 가을인가 오셨었어요. 오셔서 여기 함께 선교사님들하고 모여서 말씀도 나누고 하는 가운데 그 목사님이 간증을 해주신 걸 들었어요. 정용화 목사님이 우리하고 굉장히 좀 그 친분이 있고 인상이 깊은 게 뭐냐면 그 언젠가 그 선교사 신년대회 때, 그러니까 정용화 목사님 회장으로 계실 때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 그 찬양단이 이제 신년 선교사 이제 그 신년 성회에 그 모든 그 이제 찬양을 이제 다 이제 인도를 했죠. 그때 이제 이제 우리 찬양단이 가서 이제 했을 때 나는 개인적으로 보면 그때가 우리 교회 찬양단이 가장 잘했던 것 같아. 지금까지도 보면. 안 울고 없나? 안 울고 없는 건가? 아니, 제가 좀 객관적으로 보는 편인데 그런 것 같아. 아무튼 그랬어. 근데 그때 그 소윤이가 걔가 재능이 많잖아. 소윤이가 또 얘가 피아노도 잘 치지만 뭘 잘해? 이 색소폰 춤이야? 춤 춘 거 봤어? <laughs> 색소폰을 또 얘가 잘 불어요. 색소폰도 잘 불어. 야, 참 하나님 참 공평하지 않으신 것 같아. 어쩜 걔한테 그냥 몰빵을 하셨는지 걔가 하여튼 색소폰도 잘 불어. 그래서 그 이제 그 예배 때 특송으로 이제 걔가 이제 색소폰을 부는 이제 그 모습이 있었어. 근데 이게 또 그때 따라 이게 뭐 앰프에서 이게 안 맞았어. 그래서 시간이 좀 길어지는 거야. 근데 시간이 계속 이제 가니까 뭐 계속 그것만 할 수 없잖아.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없는 걸로 하고 이제 설교를 하고 그랬어. 근데 이제 나중에 정영화 목사님이 또 이제 이렇게 사회 보면서 그러는 거야. 아, 여러분 이제 시간이 다 없는 거 알잖아. 아, 여러분 저기 내 딸이 이거 이 준비를 했는데 한번 저거 하자고 해갖고 다시 소윤이를 불러 올린 거야. 그래가지고 색소폰을 연주하게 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에겐 더 이제 친근감이 있으시죠. 제가 그때 그 참 고마움이 느껴졌어요. 고마움이 느껴졌어. 근데 또 이제 좀 그 어려움이 있을 때 사실은 또 이제 제가 뭐 좀 목사님을 좀 대변하는 일이 있기도 했지만 아무튼 그 고마움이 있는 분이에요. 근데 아무튼 그런 이제 관계가 있는데 오셔서 그분이 이제 간증을 하시는 거야. 뭔 간증을 하셨냐면, 여러분 코로나 있잖아요. 근데 정용화 목사님 지금 아르헨티나에 계세요. 일본에서 선교하시다가 아르헨티나 간지 벌써 이제 얼마나 되셨다? 꽤 오래되셨네. 아르헨티나에 계신데 오셔서 이제 그 저한테 그 코로나 기간 중에 당신의 그 둘째 동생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야. 코로나로 쭉 이제 돌아가신 거죠. 근데 목사님 사모님이 자는데 꿈에 이 돌아가신 이 도련님이 꿈에 오신 거야. 그래갖고 아니 도련님 웬일이세요? 그랬더니 그 정용화 목사님 동생분이 오셔서 하는 말이 전도하려고 왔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전도하려고.
그 얘기를 이제 목사님한테 이제 사모님이 한 거죠. 그 말을 듣는 순간 그 의미를 금방 알 수 있었다는 거예요. 목사님 금방 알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의미가 무슨 의미인지. 왜냐하면 36년 전에 온 가족이 아르헨티나로 이민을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다 이민을 가신 거죠. 근데 이 둘째 동생이 뭘 했냐면 컴퓨터 하드웨어 기술자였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러니까 잘 나갔던 거죠. 근데 잘 나가던 사람이 아르헨티나니까 뭐 말이 돼 뭐가 돼 뭐 여러분 그렇잖아요. 영어도 아니고 여러분 Spanish잖아. 그게 뭐가 돼? 그러니까 목사님은 또 이제 형은 큰 형은 뭐예요? 이 목사로서의 길을 가고, 그러니까 이 둘째 동생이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이 일을 한 거죠. 이게 막 일을 하고 결혼하면서 뭐 또 가정 이끌이 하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먹고 사는데 한마디로 막 그냥 전생을 다 쏟은 거죠. 그러니까 교회 생활을 했지만 그렇게 일하느냐고 그냥 저거 한 거죠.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 제일 죄송했던 마음, 그 마음이 뭐냐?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하고 온 것. 그래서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아, 우리한테 전도하라는 메시지였구나. 그래서 제수 씨하고 그 조카들에게도 천국에 들어간 남편과 아버지가 어떤 마음인지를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간증을 들었어요. 아, 저도 그 간증을 들었을 때 너무나 정말 큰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사실은 여러분 봐요. 결과적으로 전도도 뭐예요, 여러분? 사랑의 결과예요.
아멘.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뭐 하는 겁니까? 전도하는 거죠. 생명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전도할 수 있을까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며 나를 구원하신 것이 사랑이었듯이 나도 누군가에게 피 흘리며 나의 생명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아멘.
우리도 언젠가, 아니 그렇게 머지않은 날에 주님을 배울 텐데, 주님께 제일 죄송했던 것이, 주님께 제일 죄송한 마음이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한 것이 되지 않아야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혹시 주님 앞에 섰을 때 이런 말들을 할까 두려워요. 어떤 말? 나는 가난해서 평생 일만 하다 왔어요. 나는 재산이 있어서 여행하면서 맛있는 것 먹고 인생을 마음껏 즐기다 왔어요. 또는 나는 남편하고 마누라하고 성도들하고 목사님하고 싸우다 왔어요. 또는 나는 싸우지는 않았지만 남들 욕만 하다 왔어요. 혹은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생각만 하다 왔어요. 이런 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해야 할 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쩌겠어요? 그렇죠? 이것이 내가 주님 앞에서 해야 할 말이라고 한다면 어떡할까 하는 것입니다. 정말 바라기는 우리가 주님 앞에 섰는데 많은 사람들로부터 고마워요, 반가워요. 내가 당신의 전도를 받고 여기 왔어요. 그렇죠? 내가 주님 앞에 딱 섰는데 누군가가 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와서 반가워요. 내가 당신의 전도를 받고 여기 와 있어요. 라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간증을 우리가 듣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보다 영광스럽고 그보다 아름답고 복된 삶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는 끝날에 대하여서 다니엘에게 말씀하신 것과도 같이 다니엘서 12장 3절의 말씀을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라고 하면서 그 끝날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그 다니엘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마지막 날 들려지는 음성이 되어지기를 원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그래서 정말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생명의 삶, 그 주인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